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새날 허락하시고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은혜를 간구하는 성도들마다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크고 풍성한 은혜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명절 연휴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기쁨으로 채워주시고 모든 어려움들로부터 지켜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심령이 새 힘을 얻어 소생케 하여 주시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와 응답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일평생 광야가 변하여 은혜의 숲을 이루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출애굽기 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삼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지팡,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넘치는 은혜 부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지팡이에 임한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모세와 아론이 완악한 바로 앞에 다시 나갔을 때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지만 그에게 여전히 기회를 주시고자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놓아줄 것을 요청하게 하셨죠. 이러한 요청이 단순한 사람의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적인 요청, 신탁임을 분명히 하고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도록 하고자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물건, 일상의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지팡이였습니다.
지팡이는 생물이 아니라 일상에서 사용하는 하나의 물건이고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지팡이는 원어로 마른 막대기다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른 막대기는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물건에 불과하다는 거죠. 생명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마른 막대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생물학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특히 오늘 일어난 일은 나무 막대기에 싹이 나거나 꽃이 핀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백 번 양보해서 나무 막대기다 보니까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잘해서 싹이 나거나 꽃은 필 수 있다고 해도 오늘 본문의 막대기의 변화는 전혀 다른 수준의 역사라는 거죠. 존재적으로 전혀 다른 존재, 마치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 가셔가지고 다른 물을 전혀 다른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과 같이 이 무능한 막대기로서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변화, 곧 살아 움직이는 뱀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이 생명력이 없는 무능한 지팡이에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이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그 능력을 힘입어서 능력의 종들로 세움받게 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우리로 하여금 능력을 가진 주의 종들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확실한 변화의 역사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능력의 하나님을 확신케 하여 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는 필요에 따라 모르게 그리고 잠잠하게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역사는 크고 광대한 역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부터 아주 장엄하죠. 존재라는 개념이 있기 전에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존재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셨습니다. 모르게 잠잠하게 일어난 게 아니에요. 창세기 일 장부터 아주 광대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을 볼 때 이 만물을 오직 말씀으로 지으신 하나님을 광대하심을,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성경 마지막 요한 계시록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온 천지 만물이 진동하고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며 새 하늘과 새 땅이 완성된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크고 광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서만 하실 수 있는 역사로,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그래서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도 보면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그들에게 보이셨다라고 선언하고 창세로부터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져 핑계하지 못할지라라고 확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역사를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은 몰라서 모르는 게 아니에요. 애써 모른다고 알기를 거부하여, 거부해서 부인하는 것에 가까운 것입니다. 분명한 진리의 말씀으로 계시되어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빈칸의 답을 채울 수 없음에도 그것을 애써 부인함으로 불완전한 가설들만 난무하는 거죠. 지구가 갑자기 팽창해서 빅뱅에서 생겨났다. 그리고 인간이 진화했다. 이런 가설들만 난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습니다. 측량할 수 없이 크고 광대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이기에 그 역사 또한 크고 광대하며 분명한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우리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공중의 새와 들에 핀 풀과 꽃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먹이고 돌보는 사람 하나 없지만 자유롭게 새들이 살아서 날아다니고 생존하고 어김없이 들의 식물들이 꽃을 피우는 역사를 볼 때 능력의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고 우리 주님께서도 친히 알려주셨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출애굽할 때도 그렇습니다. 홍해 앞에서 모두가 죽었다고 절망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크고 광대한 역사, 분명한 역사를 나타내셨죠. 홍해를 가르시고 이것이 우연히 생긴 자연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홍해가 갈라질 뿐만 아니라 홍해가 갈라진 그 사이길이 뻘밭이 아니라 마른 땅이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그 당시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하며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분명한 능력의 역사, 모를래야 모를 수 없는 하나님의 크고 광대한 역사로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을 확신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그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능력의 종들로 설 수 있도록 이처럼 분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도 보세요. 크고 광대하고 분명합니다. 역사의 중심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분되어서 에이디와 비씨가 나뉘는 것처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으로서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보인 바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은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라고까지 표현하는 거예요. 모를래야 모를 수 없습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오셔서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의 역사를 또한 나타내셨습니다. 표적과 기사를 나타냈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물 위를 걸으시고 폭풍을 잠잠케 하시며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표적으로 기사로 분명하게 나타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하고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 오신 결정적인 이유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함으로 이 구원은 하나님으로서만 하실 수 있는 역사입니다. 그러니 이런 구원의 역사 역시 크고 광대한 역사로 이를 통해 우리로 역사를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확신하게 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뒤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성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저 고아와 같이 남겨진 형편의 제자들, 그저 숨어서 숨죽이고 지내던 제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거죠. 그러자 제자들은 담대한 복음의 증인들이 되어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고 고난조차 기뻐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신 구원을 선포하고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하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지팡이입니다. 아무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모세와 아론만 갔다면 바로는 별로 긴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함께 하셨고 그것을 그들의 생명 없는 지팡이를 통해 나타내심으로 바로 앞에 확증해 보이셨던 거죠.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의 애굽의 술사들도 그들이 가진 속임수로 모세와 같이 행하기는 했으나 곧 아론의 지팡이가 애굽 술사들의 지팡이를 모두 삼켜버렸다고 기록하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하고 하나님의 능력은 분명한 나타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이 능력을 우리의 말씀 앞에 확신하며 의지할 때 우리는 바로 앞에 선 모세와 아론과 같이 연약한 형편 중에도 주님의 능력의 종들로 세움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나머지 하나, 우리로 하여금 능력을 가진 주의 종들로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능력의 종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증인들로 세워 보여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역사적으로 실제했던 우리와 같은 사람인 모세와 아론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와 아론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그들이 사람임만 놓고 보면 별 볼 일 없는 거죠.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성경이 밝히 증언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에 모세 소명장에 가보니까 모세는 제대로 말도 할 줄 모르고 자기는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고 막 기록하고 있어요. 별 볼 일 없습니다. 모세 스스로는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모세와 아론이 특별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종으로 붙들림 받아 평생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누렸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자 능력의 종들로 서게 되었다는 거죠. 모세와 아론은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완악한 바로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으로서만 하실 수 있는 열 가지 재앙들을 경험했고 이것으로 인해 곧 출애굽하는 구원의 역사까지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능력의 증인된 모세와 아론을 봐도 우리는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보세요. 그가 얼마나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연약한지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는 굉장히 크고 두려운 그리고 긴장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친히 여호수아를 통해 그리고 백성들을 통해 강하고 담대해서 제발 좀 강하고 담대해서 몇 번을 반복해서 그 말씀을 듣게 하신 거죠. 여호수아는 눈의 아들이라는 유명하지 않은 출생 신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모세의 종에 불과했어요. 그런 여호수아가 특별해질 수 있었던 것은 능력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능력을 행하심으로 여리고가 무너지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시는 크고 광대한 역사를 이루셨던 것입니다. 다윗도 그렇습니다. 그는 목동에 불과했어요. 형제 중에 제일 막내로 볼품이 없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왔는데도 처음에 막내라는 이유로 존재감이 없어서 부름을 받지도 못했어요. 용모가 준수한 사울과 달라서 사울이 갑옷을 주는데도 마치 아빠 옷을 입은 어린아이처럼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이 특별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능력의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평생 능력 있는 주의 종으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 실제 했던 우리와 같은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우사 능력의 하나님을 오늘 바로 지금 우리로 하여금 확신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변함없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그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능력의 주님을 우리로 하여금 소망하게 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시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생물학적이든 물리적이든 지팡이는 여러분 결코 뱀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인 모세와 아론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하나님 역사하실 때 모든 불가능은 가능으로 변화됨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앞으로도 영원히 변함없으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루가 멀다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마른 막대기와 같은 인생의 형편에 놓여 있을 때가 여러분 자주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그런 인생을 자주 살아가요. 이 마른 막대기에 무슨 여러분 소망이 있겠습니까? 아무 희망이 없어요. 어쩌다 보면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오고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다 무기력해지고 신앙의 연수가 차면 찰수록 마음이 뜨거워질 줄 알았는데 몸이 건조해지고 우리는 마른 막대기와 같은 그런 슬럼프의 삶을 겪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침체되어서 살 때가 자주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있는 것 같을지라도 그 순간에도 우리를 안위하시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의지할 수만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마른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맺게 되는 귀한 능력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여러분 소망을 가지십시오. 정말 절망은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게 절망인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 변함없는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능력의 하나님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이 우리를 오늘도 강권하고 계시니 오늘 우리가 가진 문제를, 우리의 기도 제목들을 올려드릴 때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러분 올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메마른 광야가 변하여 지팡이가 뱀이 되고 마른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그 마른 아론의 막대기에서 일어난 것처럼 그 생명의 능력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심으로 메마른 광야가 변하여 능력의 밭과 숲을 경험하게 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마른 막대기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살아 움직이는 능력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이 시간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의 삶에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능력의 하나님을 소망하며 의지할 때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현재 진행 중인 교회 냉난방 공사가 순탄하게 이루어져서 최상의 환경에서 최상의 예배를 올려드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현재 명절 연휴 가운데 있습니다. 연휴 가운데 가정마다 평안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신 말씀과 우리 교회 냉난방 공사와 가정을 올려드리며 합심으로 주여 한번 부르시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의 하나님이 되심을 우리에게 변함없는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여러 가지 연약한 형편으로 하나님 힘듦과 아픔 속에 놓인 성도들, 오늘 이 본문 붙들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른 막대기가 변할 수 없는 그 뱀이 되었던 것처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삶 가운데, 마른 막대기와 같은 우리 인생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온전히 능력 있는 살아 움직이는 온전한 주님의 능력의 백성들로 다 서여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건강의 어려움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로 침체에 놓여 있는 성도들, 이 시간 능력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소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행하시는 것을 목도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 사랑하는 대전중앙교회 성도들의 가정마다 그 삶마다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힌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능력을 더하시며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냉난방 공사 중에 있습니다. 최상의 공간에서, 최상의 환경에서 최고의 하나님을 최고로 높여드릴 수 있도록 냉난방 공사가 하나님 남은 일정 가운데 순탄하게 진행되고 하나님 온전히 잘 진행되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명절의 끝자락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 돌아오는 길이 하나님 힘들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가정마다 은혜와 기쁨과 화평이 넘쳐날 수 있는 명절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으로 성도들의 가정마다, 성도들의 삶마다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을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바라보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매주 수요일은 우리 교회 다음 세대 모든 자녀들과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자녀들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하늘의 지도자들로 능력 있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교육부서들을 살려주사 은혜 충만케 하옵소서. 교육부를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과 교사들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삶의 은혜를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다음 세대 자녀들과 교육부서들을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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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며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 살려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우리 다음 세대들 하늘의 지도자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푸.